욕이라면서요. 마라탕 국물까지 먹을 놈.
대단하시네요. 그 교수님 강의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학원도 다녀봤고 아니면
음. Hit the road. 好久不见。
好久不见。
你过得怎么样？
哦，我过得很好。你呢？
네, 그렇습니다. 아, 잘 지냈다고 하고 나한테 물어봤잖아. <laughs> 근데 중국어로 소개하기는 좀 뻔하니까 영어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시작.
Hello, nice to meet you. I'm Eugene.
어, 무슨 유진인데? 아, 나도 유진이야.
I'm Eugene Nam.
와! 학창시절에 남자 유진이라는 놀림 받은 적 있어요?
있죠. 초등학교 때.
아, 초등학교 때. 아, 딱 초등학교 수준이었구나.
초등학교 때. 딱, 딱, 그쵸.
내가 생각한 게.
끝, 네? <laughs>
과 이름이 중국어문 문화학과예요. 이게 혹시 중어중문학과랑은 좀 어떻게 다른가?
중어중문학과로 창설이 되었다가 이천십칠 년부터 중국 어문문화학과로 이름이 좀 길어졌거든요.
음.
똑같이 배우는 거는 중국어와 그리고 중국 문학, 고대 문학과 현대 문학을 위주로 배우고 있습니다.
중국 사 대 명저, 기서 이런 것들을 한번 읽어봤는지.
다 읽지는 못했어요.
왜요?
아, 이제부터 읽으려고요. 이제부터 읽어야죠.
그러면 신서유기는 보셨나요?
아, 신서유기는 봤어요.
아, 예능 좀 많이 보는 편인지.
저 근데 예능은 잘 안 봐요.
아, 그러면은 중국 예능도 관심이 별로 없겠네요.
예능보다는 저는 좀 영화나?
음, 재밌게 봤던 중국 영화 하나 소개해주세요.
어, 오일의 마중? 그것도 좋았고. 보셨나요?
어, 아니, 저는, 전, 저는, 아, 공, 아, 배우 이름은 아는데 작품명은 처음 들어보네요.
아, 못 보셨을 수도 있어요. 공리 나오는 영화. 황후화 이런 거. 네.
중국에서 어느 지역에 살다가 왔는지 한 십 개월 정도 살았다고 들었는데,
음, 저는 중국 남방 쪽에 심천이라는 지역에 다녀왔습니다.
아, 심천이면 이제 선전으로 알려져 있죠.
그쵸.
거기에 갔을 때 이런 게 문화 충격이었다, 이런 거.
음, 남쪽 지방의 사람들은 특히나 그 더운 날씨에도 뜨거운 물을 마십니다. 식당에 가서도 뜨거운 물 줘요.
어, 또 음식 같은 건 좀 입에 맞았어요?
저는 딱히 가리는 건 없었고.
어, 저는 이제 술 먹고 다음날 해장할 때 마라탕을 먹거든요. 저는 밥을 말아 먹는데 욕이라면서요. 마라탕 국물까지 먹을 놈.
대단하시네요. 남방 지역이다 보니까 심천이 주류 문화가 그렇게 발달되지 않았거든요.
음. 아, 아쉽다.
그러니까 주류 술을 이렇게 한국 사람처럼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아,
북방 지역 사람들이 주로 주류를 즐기고 음주 가무 한국 사람처럼.
아,
이제 남방 쪽 지역 사람들은 차를 주로 마시지 술은 그렇게 즐겨 마시진 않는 것 같아요.
어. 본인한테 대시하는 사람 없었어요?
없었다고는 할 수 없죠.
그래, 아니 중학교 때 기념일 빼빼로데이 이런 것만 되면은 사람들이 줄을 섰다고.
그런 얘기 좀 더 많이 해줘도 되는데.
<laughs>
그런 그런, 그런 얘기는 대외적으로 하셔도
내가 예상한 답변이 아닌데.
저희 집 문 앞까지 찾아왔죠.
그 사람들도 뭐 썸 타고 한다 이런 개념이 좀 있어요?
있어요.
오, 아이 메이.
아이메이라고 합니다. 썸을 아이메이. 번역하면 애매하다.
어, 우리나라처럼 좀 자유롭게 개방적으로 하는 편이죠.
아, 자유로워요. 좀 개방적인. 저는 좀 충격적이었던 게 학교 안에서도 그냥 스킨십도 자유롭게 하고,
학교에서 스킨십을 우리도 다 손잡고 다니고 뭐 법학관 뒤에 가면은 둘이 껴안고 있고.
네, 이거를 그냥 자유롭게 하더라고요. 사람들 그냥 지나다니는데 길거리에서 편하던데요?
아, 어, 뭔가 유교 국가라는 그게 있어가지고.
저도, 저도 좀 보수적이라서.
어, 본인은 안 보수적이지 않나요?
보수적이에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코로나 봉쇄 때 되게 답답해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맞아.
그때 얼마나 답답했으면 나한테 보이스톡이 오더라고. <laughs> 학교도 못 나가요?
학교 밖으로 못 나가고 학교가 봉쇄가 됐으니까.
생필품을 다 살 수 있어요?
학교 안에 편의점들이 있거든요.
응.
그때도 잠깐 동났었고 아니면 배달시키거나 그때 좀 저도 우울했던 것 같아요. 계속 방 안에만 있으니까 좀 사람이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기분이. 제가 운이 좋았던 거예요. 그래도 다른 상해, 상하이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갔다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간 친구들.
음. 와, 그 정도였구나. 학교에서 어떻게 파견해주는 뭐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던 거예요?
저희 학교에 국제교류 지원팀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교환학생이나 방문학생이라든지 단기 연수를 관리해주고 있기 때문에 사이트에 자주 들어가서 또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Hello.
그럼 뭐 향후에 또 중국에 가서 일할 생각은 있어요?
한국에서 중국어 교사가 되고 싶어서 이쪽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근데 교직 이수하면 미래가 당연히 너는 보장이 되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아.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진짜 내가 임용고시에 붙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적성에 잘 맞는지 이거를 좀 신중하게 고민을 해서 교직 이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음. 본인도 어떻게 에이치에스케이를 쳤겠네요?
네, 중국에서 치고 왔습니다.
몇 급인지 물어봐도 돼요?
육 급.
오.
할 만큼 했어요.
네.
공부 진짜 열심히 하다 왔죠.
응. 회화 같은 거는 이제 방학 때 학원을 가거나 이런 적은 있어요?
어, 저도 있죠. 회화 공부는 본인의 길을 좀 터서 따로 공부를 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교수님 강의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학원도 다녀봤고, 아니면 배틀그라운드 알죠?
음. <laughs> 네, 네.
마이크 키는 기능이 있어요. 옛날에 이제 한창 공부할 때는 그 중국인들이랑 일부러 매칭을 해서 계속 얘기를 했죠.
음. 네, 네.
대화를.
어, 이거 괜찮다.
그때 한창 재밌어서 많이 했어요. 그때 많이 늘었어요, 근데.
어, 전공 수업에 중국인들도 와요?
와요. 한국으로 온 교환학생인 것 같고 문법이나 문학 수업 같이 듣기도 합니다.
음. 그분들이 항상 일 등 해요?
그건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자기 모국어니까 뭐 잘하겠지?
아, 그거 아니에요?
자, 이런 생각으로 듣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더 열심히 하는 거는 이제 한국 친구들이 열심히 했던 것 같고, 학점을 내려면 어쨌든 결과를 봐야 되잖아요.
음.
얼마나 잘 써내느냐가 중요한데 그거는 본인 하기 나름인 것 같아서 중국인들이 우리 반에 있다?
어.
그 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딱 십 초 드릴 거고요.
네.
학과 어필, 뭐 장단점.
음.
와, <laughs> 잠깐만.
왜요?
오늘 중국어로 쓰고 있어.
아, 맞아요.
뭐 처음 시자를 보니까 이게 시작인 것 같네요.
맞아요. 카시. 지금 폰 자체가 다 중국어예요.
중국 폰은 아니죠?
아니, <laughs> 산싱, 삼성.
<laughs> 삼성폰.
어.
음, 자, 시작.
나는 취업의 목적이 아니라 어, 중국 어문학을 배우면서 인문학적 소양을 키우고 싶다. 나는 중국어를 더 알고 싶다 하는 분들은 중문학과를 추천합니다.
뭐야, 이제 십 초 됐어요. 이렇게 혼자서 이 초 동안 박수만 치고 오늘 이렇게 나와서 얘기해봤는데 뭐 어떤 느낌이었는지 궁금해요.
아, 진짜. <laughs> 네, 이렇게 불러주셔서 영광이고 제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불러주세요.
중국에서의 얘기를 좀 더 담을 수 있는 영상을 다음에 또 같이 해보면 어떨까?
음, 하하.
아, 아주 좋다. 마지막 인사도 영어로 하죠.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어, 뭘 왜 저한테 그러세요? 오케이.
근데 좀 틀려도 상관없죠.
아니, 뭐 틀리면 본인이 부끄럽지 저는 상관없죠.
아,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죠. 어, first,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Bring me to your home. And I'm glad to take video with you. Thank you. Bye bye.
오늘 영상 끝!
오늘 영상은 끝.
제가 발표하고 계시는데 앞에 있는 교수님이 핸드폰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교수님 수업을 안 들었어요. <laughs> 저희 어머니가 스타벅스를 즐겨 드시는데 코카콜라 맛있다. 왼쪽.
정말요?